안녕하세요.
째째입니다. 오늘은 Cave Shooter 쿠폰 나눔 2탄입니다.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과 게임을 즐기실 모든 분들 쿠폰 등록하시고 즐겨 마세요. 간단한 게임 소개는 Cave Shooter 1탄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VIP 쿠폰이 많으면 요청하시는 분들께 다 드리고 싶지만 그렇지 못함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번엔 나눔하지 못했던 공식 쿠폰부터 사전 예약 쿠폰, 스페셜 쿠폰, 레어 쿠폰, VIP 쿠폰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용할 수 있는 쿠폰도 많고 보상도 빵빵하네요. 아주 좋습니다.
좋아. 아주 좋아.
VIP 쿠폰 2탄도 있으니 쿠폰 당첨을 노려보세요. 다운로드 수가 벌써 50만 회가 넘었습니다. 평점도 4.3점으로 꽤나 괜찮은 편이고 디스코드 내에서도 게임 유저분들끼리 팁 공유도 활발합니다. 요즘은 자동 게임들이 대부분이라 수동 게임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까 했는데 게임성이 좋아서 그런지 많은 분들이 즐기고 있습니다. 굳이 과금을 하지 않아도 게임을 즐기는데 큰 어려움은 없고 미션 보상이나 퀘스트 보상 등으로 게임에 필요한 재화들도 지급해주고 있으니 무과금으로 소소하게 즐길만한 듯 합니다. 주말인데 게임 즐길만한 거 없을까 하는 분들은 쿠폰 등록해서 게임 진행하시다가 취향에 맞으시면 그때 소소하게 즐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쿠폰 나눔을 하겠습니다. 공식 쿠폰 외에 다른 쿠폰들은 먼저 사용한 분이 임자입니다. 제일 먼저 쿠폰 등록을 하는 방법은 구독, 알림 설정입니다. 그럼 쿠폰 등록하시고 즐겨 마세요. VIP 쿠폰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 중 추첨을 통해 드립니다. 추첨은 영상 기준 일주일입니다. 일주일의 이유는 게임을 꾸준히 즐기는 분들에게 드리고 싶어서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부탁드립니다. 감사모니카.